국민의 명령이다.
아이고.
윤석열을 탄핵하라.
어휴. 아우, 대다.
이게 나라냐?
<laughs> 예.
윤석열을 탄핵하라.
아이고, 대다. 나 요리조리 왔다 갔다. 바쁩니다.
국민에게 전쟁 선포하는 윤석열을 탄핵하라.
아이고. 와, 저 스피커 큰 거가 왔네.
윤석열을 몰아내자. 몰아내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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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정말 일 년 동안 수고 많으셨고 우리 윤석열 퇴진될 때까지, 탄핵될 때까지 지치지 말고 계속 목소리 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럴 수 있으십니까?
예.
좋습니다. 나라 팔아먹는 친일 매국노 윤석열 꼭 몰아낼 때까지 함께 외쳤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중간에 이 구호 스피커가 있어서 좋다.
다음 노래 듣고 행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이제 끝에도 이렇게 참여하는 기분이 든다, 이가. 구호 스피커가 있어. 근데 일 년 지나서 생각한 게 좀 그렇네.
저번부터 하긴 했는데.
어. 아, 그래도 집회 끝나고 이제 비가 한 방울 두 방울 내리네. 다행이다. 아유, 집회 중간에 비가 안 나왔어. 집회 중간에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. 아.
힘차게 구호 외치면서 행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항쟁이다! 윤석열을 탄핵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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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! 싸우자! 윤석열을 몰아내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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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일 반헌법 정당 국힘당을 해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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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민주 반헌법 정치검찰 끝장내자! 끝장내자! 제이의 독립운동이다! 윤석열을 몰아내자!
몰아내자! 몰아내자! 몰아내자!
윤석열을 탄핵하라!
탄핵하라! 탄핵하라!
일본의 핵테러 윤석열을 탄핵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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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회인이 친일당과 국힘당을 정치에서 추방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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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방하자!
국힘 해체해라! 와 이래 그 다음 날씨는 안 맞노? 날씨 보고 왔는데 이러노. 아, 날씨가 날씨가 안 맞노?
윤석열을 탄핵한다! 탄핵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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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는 당신이다! 윤석열을 탄핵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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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! 싸운다! 윤석열을 몰아낸다! 몰아낸다! 몰아낸다!
몰아내자!
반헌법정당 국힘당을 해체하라!
해체하라!
촛불의 명령이다! 윤석열을 탄핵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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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본의 핵테러 공범 윤석열을 탄핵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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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최수근 상병 진실을 폐하는 윤석열을 탄핵한다!
탄핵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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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이 화내가지고 죽은 거 아이가, 그지? 최수근.
윤석열을 탄핵하라! 윤석열을
탄핵! 탄핵!